어, 이에이에이와 그리고 이제 마이프로틴 pre-workout 제품을 이제 먹고 운동을 갈 준비를 합니다. 어, 뭐 사실 운동 중에도 뭐 이에이에이를 추가로 먹기도 하고 또 운동 후에도 먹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제 하체 가슴 삼두, 어, 먼저 leg press하고 leg curl을 compound 세트로 묶어서 진행을 합니다. Seated leg curl 같은 경우에는 음, 무릎 뒤쪽에, 어, 오금 쪽이 불편함 없이 좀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어, 이제 무릎이 좀 더 편한 느낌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운동으로 선택을 했고요. 그리고, 어, 이제 몸이 밀리는 leg press, 예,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대퇴사두도 힘이 많이 들어가지만은 다리 뒤쪽에 이제 좀 집중을 해서 운동을 했습니다. 어, 반복수는 한 이십 회에서 한 삼십 회 정도 맞춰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운동은 씨씨 스쿼트를 예, 진행을 했는데요. 최근에 씨씨 스쿼트를 추가로 이렇게 일 세트에서 이렇게 이 세트 정도 추가를 해줍니다. 어, 제가 무릎 부상으로 무릎의 가동 범위가 많이 안 나오면서 대퇴 직근의 신장성 능력이 좀, 신장성 수축 능력이 떨어져서, 어, 약간 그런 느-, 그 신장성 수축 능력을 좀, 음, 이제 좀 관리해주기 위해서, 어, 씨씨 스쿼트를 진행을 해줬고요. 어, 무릎 부담이 갈 것 같지만, 어, 생각보다 가진 않았어요. 그리고 Romanian deadlift로, 어, 힙과 햄스트링 쪽으로, 어, 이제 힘을 잡고 운동을 했습니다. 어, stiff deadlift와 Romanian deadlift 뭐 어떤 차이점을 두자면은 뭐 무릎의 약간 굽힘도 조금 다를 수 있고 또 무게 중심이 좀 바뀔 수 있기는 한데, 네, 사실 저는 두 개가 <laughs> 큰 차이를 잘 모르겠습니다. 네. 결국에 중량이 많이 높아지게 되면 무게 중심은 약간 뒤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차이점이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 아, 이날도 이렇게 Romanian deadlift 진행했고, 어, 다음 운동은 이제 hip thrust, 네, hip thrust machine이 이제 센터에 새로 들어와서 최근에 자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운동은 이제, 어, 발 위치에 따라서 엉덩이라든지 혹은 햄스트링에도 힘이 들어가게 할 수 있어서, 어, 이제 좀 괜찮은 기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힙을 extension 해주는 동작이 어, back extension 말고는 뭐 데드리프트 말고는 잘 없죠. 예. 음, 그리고 다음 운동은 sit-up으로 어, 대퇴 직근을 좀 포커스를 잡아서 운동을 했고요. 복근 운동도 같이 하긴 했습니다. 근데 어, 대퇴 직근 쪽으로 조금 더 그 힘을 잡기 위해서 어, 일어나면서 가슴을 살짝 내미는 방식으로 네, 일어났을 때 약간 스쿼트 앉은 자세가 되게끔 하려고 했습니다.
Met a man I've been scared of. Careful, you gon' get exactly what you asked for. Here for whatever you bring me, getting handled. I answer to no one, I don't need to ask.
자, 그리고 다음 운동은 어, standing calf raise. 어, 사실 one leg로 음, 체중을 이용한 calf raise를 주로 하긴 하는데 어, 이날은 오랜만에 standing으로 양발을 이용해서 예, 이용해서 운동을 했습니다. 어, 반복수는 한 삼십 회 이상 정도 하려고 했고요. 예, 종아리 운동도 어, 좀 빼먹지 않고 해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자, 이제 하체를 끝내고 어, 가슴 운동으로 넘어와서 pec deck fly를 이제 삼 세트 진행을 했습니다. 어, 최근에 팔꿈치가 조금 안 불편해지는 게 있어서 어, 이날 가슴 운동 같은 경우에는 pec deck fly로 선피로 운동을 진행을 했고요. 또 free weight보다는 어, machine으로 이제 가슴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pec deck fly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모아질 때 흉추가 꺼지지 않게 하려고 좀 집중해서 가슴을 이제 좀 모을 때도 이제 좀 세우려고 하면서 이제 진행을 했죠. 어, 다음 운동은 incline chest press machine입니다. 어, 이 운동도 음, 좀 팔을 폈을 때 흉추의 어떤 그 자세가 무너지지 않으려고 예, 가슴을 밀면서 오히려 더 내밀어 준다는 느낌을 주, 주려고 하면서 진행을 했습니다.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가슴 힘이 잘 들어가네요, 제가 봐도.
Till there ain't nothing lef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Keep the flame on max. I'ma keep it going till there ain't nothing.
그리고 이제 어, seated에서 진행하는 plate load chest press를 진행을 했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조금 빠르게 진행했습니다. 동작이 이제 약간 퉁퉁 튕기는 듯 한데 이런 동작을 진행할 때에는 오히려 그 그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너무 힘을 많이 주기보다는 어, 견갑의 움직임 쪽으로 좀 집중을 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어, 이 머신에서의 그런 이완되는 부분을 조금 더 늘리기 위해서 뒤에 등 받침대를 하나 추가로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삼두 운동은 press down, 로프를 이용해서 press down을 진행을 했습니다.
With it. This right here your problem, you gon' have to deal
이날 삼두 운동은 뭐 따로 타깃이 있다기보다는 예, 그냥 기본적인 rope press down을 진행을 했습니다.
No lies, all facts. We gon' stay right where we at. We ain't never fall back. Yeah. We ain't never fall back. And you can find me where I'm at.
아, 이번 영상은 어, 하체 가슴 삼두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틀 분할에서 어, 두 번째 날의 운동이고요. 어, 제가 삼월 달에는 어, 이제 무분할에서 다시 이제 이 분할이나 삼 분할, 사 분할 분할법을 좀 늘리기 위해서 어, 이제 좀 이 분, 사 분할을 하다가 이 분할을 하다가 삼 분할을 해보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제 몸에 좀 테스트를 하는 기간이었는데, 어, 지금 이제 사월이 된 상황에서는 삼 분할로 이제 운동을 진행하기로 했고요. 오늘 영상은 어, 이 분할 때 진행을 했던 내용입니다. 어, 이렇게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어, 운동 루틴이 좀 약간 지루해지거나 혹은 컨디션이 좀 이렇게 다 잡히지 않을 때 이렇게 어, 분할법을 한 번씩 바꿔보는 편이고요. 또 작년에는 classic physique로 몸을 좀 다듬었다면은 올해는 조금 근육을 좀 어, 올리기 위해서 어, 이제 이 분할, 삼 분할, 사 분할 중에 이제 고르려고 제가 했던 거죠. 예, 그래서, 어, 이날 운동은 좀 세 가지 운동으로, 어, 세 부위 운동으로 운동이 조금 길게 진행이 됐습니다. 자, 오늘 운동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